바로 까본다. 오? 좋은 건가? 너무 좋은데? 나이스. 바로 실전 각이다. 예? 일단 뭐하지? 저는 상남자라서 저 친구 바로 잡아볼게요. 그 전에 빈집털이는 못 참지. 예? 내 거나 뽑아야지. 원거리 무기. 이거면 이길 수 있겠지? 아, 참고로 제 목표는 이 서버 1장입니다. 간다! 합! 에휴. 어? 전설무기인가? 아, 뭐야, 아니잖아. 그치만 실전은 못 참지. 안돼, 가지마! 안되겠어. 중앙 바로 간다. 나이스. 이제 이 서버 1장은 어? 어? 아니? 목표를 바꿀까? 저건 또 뭐야? 하지 말까? 그래도 5분은 채우자. 진짜 하지 말까? 드디어 뽑았다! 역시 갓겜. 아, 내가 여기서 제일 멋있구마잉. 저쪽은 너무 세다. 도망! 여기서 좋은 게 안 나온다? 바로 접는다. 어? 오, 괜찮군. 목표를 바꿀게요. 그냥 고인물 한 명이라도 잡아야겠어. 가자! 제발! 진막 또 죽으면 진짜 안 할게요. 오케이, 좋은 거. 오케이, 나쁘지 않은 거. 오케이, 쓰레기. 가자! 튀자! 할 수 있다! 이야, 잠깐만.
안녕히 계세요.